21기 영수, 나솔사계 이 정도면 대놓고 스포? 나솔사계 스포 총정리 해드립니다. 중꺾마 18기 광수, 존잘남 15기 영호, 난초맨 14기 영철과 함께 촬영한 사진인데요. 해당 스포에 앞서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5기 정수와 21기 영철을 포함해서 나솔사계 촬영한다는 스포가 나왔었거든요. 해당 사진으로 인해서 그렇다면 21기 영철이 아닌 21기 영수가 7월 초에 촬영한 나솔사계 멤버가 아닌가 새로운 추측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리 나솔 멤버들끼리 친목을 자주 가진다고는 하지만 우연이라기엔 함께 친목을 한 멤버들이 너무 스포에 등장한 인물들이라 나솔사계 출연 스포에 신빙성을 더하고 있는 것이죠. 망도가 18기 영호 때처럼 현재 방송 중인 기수 나솔사계 촬영하는 케이스가 있다고 언급했다는 스포가 돌기도 했었는데요. 해당 스포에서 40대 사계 방송하고 방송될 것이라고 했었는데 15기 40대들 현재 방송 중인 걸 보니 이 스포도 꽤나 신빙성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현재 여성 출연자에 대해서는 설왕설래 다양한 스포가 돌고 있습니다. 기존에 알려진 스포가 두 가지, 새롭게 알려진 스포 역시 두 가지라서 어느 하나 명확하진 않은 상황인데요. 먼저 기존 스포를 간단히 살펴보면 18정숙, 19영숙, 20순자, 21정숙으로 알려져 지금 방송 중인 21기 정숙이 포함되어서 논란이 되었고요. 두 번째 스포로는 8영자, 9순자, 12순자, 19영숙으로 알려졌는데 12기 순자가 갑자기 인스타를 비공개로 돌리면서 해당 스포의 신빙성이 더해지기도 했었죠. 알려지기로는 13기 영철 난초맨과 커플이 되어서 모솔 탈출한다고 하는데 8영자와 9순자가 너무 과거 기수기도 하고 특별한 이슈도 없어서 해당 스포가 맞을까 싶긴 하네요. 이번에 새롭게 등장한 스포는 15순자, MBTI 집착녀 18옥순, 그리고 19영숙, 20순자인데요. 아무래도 19기 영숙과 20기 순자는 반복해서 언급이 되는 걸 보니 출연을 하긴 했나 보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해당 스포에서 체커는 15기 영호와 20기 순자, 13기 영철과 15기 순자가 체커가 된다고 언급을 하였는데 앞선 스포에서는 13영철과 12순자가 잘 된다고 하더니 누군가와 잘 되긴 하는 건지. 또 다른 스포로는 남출은 위 사진 속 4명이고 여출은 새로운 일반인이라는 설입니다. 사진 속 남성들은 일반인이 아니란 건지 뭔지. 나는 솔로 21기도 중반을 향해 가고 있는데 만약 21기 영수나 정숙의 출연이 사실이라면 둘 다 형커는 아니란 건데 굳이 방송 중에 친목 사진을 인스타로 올려서 논란을 만드는 걸 보면 작가진 부재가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인지 아니면 이슈 만들려고 일부러 풀어준 건지 잘 모르겠네요. 이번 나솔사계 미녀 삼총사가 크게 기대가 되지 않아서 빨리 다음 기수 방송했으면 좋겠는 1인입니다. 새로운 소식 있으면 가져올게요. 구독하시면 빠르게 보실 수 있겠죠?